뙤약볕이 기승을 부리는 시간, 돌 왕국에서 태양을 피하는 최고의 장소가 있다는데요.
와, 들어가자마자 시원하네요.
시원하죠? <laughs>
와, 냉장고 들어간 느낌입니다, 이거.
예, 예. 그러면은 시원하고,
이곳이 바로 더위와 추위에 소리 없이 강한 천연 동굴방.
예. 돌이 그런 역할 하는 것 같아요.
1년 내내 같은 온도를 유지한다고요?
22도네, 22도.
아, 현재 온도가?
23도네. 23도입니다, 지금.
예, 아주 적성한 <laughs> 온도죠. 너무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그러니까요. 천연 에어컨입니다.
예, <laughs> 편안해요, 맞아.
천연 에어컨.
예, 예.
와, 이게. 뒤에서 찬바람이 막 나온다.
찬바람이 나와요? 아, 예.
어구.
오천이대.
예.
자연 상태 그대로 돌이 있는 곳에 방을 만든 건데요. 바깥 뜨거운 온도에 반응을 하는 돌을 보니 그야말로 살아있는 동굴방입니다.
보실랍니까?
네. 와, 이거 수박하고 바나나하고 다 있네요.
예.
천연 냉장고입니다. 천연 냉장고.
네, 맞아요. 예.
와, 저기 딱. 석빙고.
예.
가장 시원한 바람이 부는 풍혈은 냉장고 역할을 합니다. 김치부터 과일까지 한여름에도 마음 놓고 넣어둘 수 있다는데요. 최첨단 디지털 냉장고가 부럽지 않은 천연 석빙고입니다. 시원한 동굴방에서 더 시원한 점심 식사를 준비하겠다는 김영대 씨.
예, <laughs> 그렇지.
이 오이는 어디에 쓰일 재료인고 했더니 오늘의 점심 메뉴는 바로 냉면이었군요.
자, 먹음직합니다. 김치 자.
매콤달콤한 고추장 양념에 열무김치만 있으면 끝! 열무 비빔냉면입니다. 아무렇게나 비벼도 먹음직스러운 열무 비빔냉면.
<laughs>
더운 여름 바쁘게 일하고 지칠 때 자주 해먹는 음식이라는데요. 시원한 맛은 기본, 매콤달콤한 양념은 입맛을 돋우고 열무는 감칠맛을 더 강하게 합니다. 땀 흘린 뒤에 두 남자는 가장 시원하고 맛있는 냉면을 먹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지금 보니까 규모가 또 어마어마하고, 내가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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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 뭐 평생 좀 버는 거 가지고 있는 내가 마지막으로 이제,
그 전에 그러면 여기 들어오시기 전에 무슨 일 하셨어요?
그것도 제대로 하니까 군대 말로 이제 집에 잘 가라고 3,500원인가 주더라고요.
네.
그게 집금 하니까 이제 퇴직금 같아.
3,500원.
<laughs> 예.
3,500원. <laughs> 퇴직금 3,500원. 참, 진짜.
예. 그 외국에서 그 수입이 잘 안 되는 거를 이제 갖다가 이제 뭐 화방이든가 미술 학원 같은데 팔러 다니고 그랬죠.
네. 네.
단돈 3,500원으로 미술용품 보따리 장사를 시작한 김영대 씨. 사업 수완이 좋았던 그는 8년 만에 큰 돈을 벌었고 지난 30년 동안 화방을 운영하며 안정적인 생활을 했습니다.
아, 화방을 이제 그때 이제 가게를 내셨다 이거네.
예, 예, 예. 네, 네, 예, 예.
계속 쭉 하시지.
예.
왜 시골에 들어와가지고.
그 미술에 좀 소질도 있고 미술에 관한 이 관심이 많이 있는데 이제 형편이 어려워갖고 미술 학교를 못 가고 그랬습니다.
아, 아하. 아, 그 예술가로서 소질은 있었는데 집안의 형편이 안 좋았는가 봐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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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같이 이제 그 꿈을 이룬 학생들이나 나이 먹어도 꿈을 이룬 사람이 있걸랑요.
아, 네. 그렇죠. 예.
근데 그런 분을 위해서 내가 한번 이런 공간을 만들었어요.